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신 타이틀 해피 스마일, 이제부터 인생의 특별한 순간을 이야기하는 준호와 윤아를 선보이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오늘 우리는 이 유명한 커플의 사랑 여정에 함께 동참하고 그들이 전 세계 팬들과 공유한 낭만적인 세부 사항과 특별한 순간을 탐구해 보겠습니다. 준호와 윤아는 훌륭한 아티스트일 뿐만 아니라 감성적이고 행복한 사람들이다. 우리는 여러분을 그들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서 그들의 여정, 그들이 극복한 어려움, 그리고 그들이 관계의 시작부터 현재까지 만들어낸 모든 기억에 남는 순간에 대해 들어볼 것입니다. 아내 준호와 윤아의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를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함께 따라가 보시면 방송 시작부터 특별하고 달콤한 감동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더 이상 기다리지 말고 이 여행을 시작하고 그들의 행복한 세상을 탐험해 보세요. 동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관객 여러분께 흥미롭고 의미 있는 순간이 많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어느 날 두 유명 스타 준호와 윤아의 달콤하고 행복한 사랑의 세계로 들어가 보자. 그들은 스크린과 예술 무대에서는 재능 있는 예술가이지만 사생활에서는 행복한 파트너로서 인생의 특별한 순간을 관객과 공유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행복한 미소. 준호와 윤아의 사랑 여정은 단순한 사랑 이야기가 아니라 열정적이고 예술적인 두 영혼의 화합과 화합의 이미지이기도 하다. 행복한 사진이 말을 할 수 있다면 준호와 윤아의 미소는 그 상징일 것이다. 사랑의 여행, 멋진 순간들. 모든 관계의 비밀은 작은 순간, 진심 어린 몸짓. 사소해 보이지만 의미 있는 일들에 있습니다. 이번 특별한 대화에서 준호와 윤아는 각자의 인생에서 가장 멋진 순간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다. 함께 운동할 수도 있고, 여행을 갈 수도 있고, 집에서 보내는 조용한 저녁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지원, 강점, 팀워크 창출. 모든 관계에는 고유한 어려움이 있으며 부부의 힘은 종종 어려움에 직면하고 극복하는 방식으로 측정됩니다. 준호와 윤아는 조건 없는 지지와 사랑을 지키기 위해 뭉친 시간, 함께 걸으면 어떤 어려움도 더 쉬워질 것이라는 확신에 대해 이야기한다. 달콤하지만 현실적이지 않음. 등불이 밝은 연예계에는 팬들을 로맨스에 빠지게 만드는 커플이 있다. 하지만 준호와 윤아는 현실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것에 대해 입을 열었다. 그들은 직장이나 개인 생활의 압력에 영향을 받지 않고 영원히 신선한 사랑을 유지하기 위해 비밀을 공유합니다.
행복은 마지막으로 준호와 윤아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낭만적인 순간뿐만 아니라 화합, 존중, 나눔이라는 행복의 이미지를 분명히 보게 된다. 사랑은 때로 완벽할 필요는 없지만 가장 행복한 미소를 통해 진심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의 관점, 공유 및 지원. 이 여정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은 온라인 커뮤니티의 관심과 반응이다. 준호와 윤아의 팬들과 팬들은 두 사람에 대한 지지와 애정을 드러냈다. 그들의 이야기는 영감의 원천일 뿐만 아니라 유명인과 팬 사이에 감정적인 다리를 만들어줍니다. 유망한 미래, 의도와 계획. 인터뷰에서 준호와 윤아는 앞으로의 계획과 의도에 대해서도 이야기했다. 둘 다 강력하고 지속적인 관계 구축에 대한 신뢰와 창의성을 보여줍니다. 팬들은 이 커플이 가까운 시일 내에 공유하게 될 공동 프로젝트와 새로운 여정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행복을 품다. 일상 속 로맨스. 화려한 결혼식이든 소소한 나들이든 준호와 윤아는 일상 속에서 늘 로맨틱한 분위기를 연출한다. 작지만 의미 있는 일들을 잊지 말라고 서로 격려하고 때로는 그게 가장 행복한 순간이기도 하다. 함께 모이는 것의 도전, 삶의 팀워크. 인생은 도전을 피할 수 없고 준호와 윤아도 예외는 아니다. 인터뷰에서 그들은 어떤 상황에서 어려움을 극복하고 팀워크를 쌓아왔는지 이야기했다. 이것이 그들의 사랑 이야기를 현실적이고 인간적으로 만든다. 감사의 말을 전하세요. 마지막으로 준호와 윤아는 팬, 서포터, 그리고 이 특별한 여정에 동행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이야기를 통해 사람들에게 삶의 기쁨과 긍정적인 격려를 주길 바랍니다. 행복한 미소의 확산. 준호와 윤아의 공유와 스토리는 팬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했을 뿐만 아니라 온라인 커뮤니티의 사랑과 행복의 긍정적인 감정을 전파했습니다. 그들의 행복한 미소는 낙관주의의 원천이 되어 다른 사람들이 사랑과 삶의 미소의 힘을 믿도록 격려합니다. 예술적 연결, 무대 위의 하모니. 뛰어난 예술가 출신인 준호와 윤아는 그들의 사랑을 예술로 녹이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이들의 무대는 예술을 선보이는 곳일 뿐만 아니라 서로의 감정과 감정을 공유하는 곳이기도 하다. 두 사람의 화합과 사랑을 관객들이 느낄 때마다 공연은 더욱 특별해진다. 무엇이 중요한지 이해하기, 관계 유지. 대화 속에서 준호와 윤아는 행복한 관계를 유지하는 비결도 공유했다. 그들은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사랑의 불꽃을 강하게 유지하고 결코 꺼지지 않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이 팁은 사랑에 대한 지식을 풍부하게 할 뿐만 아니라 관계에서 행복을 찾고 있는 사람들에게 귀중한 격려의 원천이 됩니다. 팬 커뮤니티의 동정.
두 사람의 열애 사실이 알려진 이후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준호와 윤아를 향한 반가움과 응원이 동시에 쏟아지고 있다. 팬들은 기쁨을 나눴을 뿐만 아니라 두 사람이 공유한 모든 정보와 이미지에 큰 관심과 감사를 표했다. 이러한 공감과 애정은 개인 생활 주변에 긍정적이고 따뜻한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추억과 전망, 정지와 시작. 준호와 윤아의 대화는 과거에 대한 탐구이자 미래를 성찰하는 기회이기도 하다. 그들은 자신감과 낙관주의로 모든 도전과 여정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는 그들의 삶의 기억에 남는 순간을 만들어주며 사랑의 방향을 찾는 사람들에게 강력한 격려의 원천이 됩니다. 커플을 위한 영감. 준호와 윤아의 대화는 그들만의 이야기일 뿐만 아니라 전 세계 다른 커플들에게도 강력한 영감의 원천이 된다. 그들은 사랑을 신선하게 유지하는 방법, 어려운 시기에 서로를 지원하는 방법, 모든 관계에서 미소가 행복의 열쇠인 이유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효과적인 의사소통의 기술. 모든 관계에서 소통은 중요한 역할을 하며 준호와 윤아는 훌륭한 아티스트 커플일 뿐만 아니라 효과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서로 듣고 이해하는 것의 중요성을 공유하고 모든 문제를 긍정적으로 이야기하고 해결하기 위한 편안한 환경을 조성했습니다. 진로 지원의 역할. 연예계 유명 인사인 준호와 윤아는 서로의 활동을 지지하고 격려하는 사이이기도 하다. 공통 목표에 대한 이해와 공유는 그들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개인 경력에서 큰 성공을 거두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는 상대방의 지지가 사랑을 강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개인의 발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혼합된 온라인 커뮤니티, 감성적 다양성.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준호와 윤아의 모습에서 사랑과 행복의 새로운 상징이 등장했다. 이는 감정적, 관계적 다양성을 촉진하며 행복에는 정해진 틀이 없다는 점을 확증합니다. 그들의 감정과 경험의 혼합은 사랑의 다양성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데 새로운 문을 열었습니다. 도전에 직면하고 행복을 쌓으세요. 모든 관계에서 어려움은 불가피하지만 준호와 윤아가 이러한 어려움에 직면하는 방식은 귀중한 교훈입니다. 도망가는 대신 어려움을 직면하고 행복을 쌓아갑니다. 그들의 힘과 팀워크는 그들이 모든 장애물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며 그들의 사랑을 더욱 강하고 지속되게 만듭니다. 끝없는 여행, 계속되는 행복의 이야기. 준호와 윤아와의 대화는 단순한 휴식이 아닌 행복한 여정을 위한 새로운 발걸음이었다.
사랑에 대한 그들의 공유와 개방은 사랑의 의미를 찾는 모든 사람들에게 격려와 믿음의 원천입니다. 그들은 행복은 목적지가 아니라 행복한 경험과 미소가 가득한 끝없는 여정임을 확인했습니다. 결론, 행복한 미래를 맞이하다. 진솔하고 깊은 나눔을 통해 준호와 윤아의 개인적인 삶을 들여다볼 수 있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그들의 사랑과 행복의 세계를 들여다볼 수 있는 놀라운 창을 열어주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통해 많은 분들이 행복한 미래를 향한 용기와 믿음을 얻으리라 믿습니다. 앞으로도 준호와 윤아에게 좋은 일들이 생길 테니 계속 함께 해주시고 기다려주세요.